실험하지 않는다. 내 삶을. 왜 성공만 하지? 왜 성공한 사람이 가라는 길로만 갔으니까. 아, 그거 진짜 쉽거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 근데 하지 말래, 그거를. 그거 하면 안 된대, 그렇게 하면. 그럼 안 하면 되잖아. 낭떠러지네요? 그럼 안 가면 되잖아. 근데 왜 가서 떨어져 보고 지랄이야? 가지 말라면 안 가면 되는데. 그러고 힘들어도 참아라 그랬잖아. 참아. 그냥. 그냥 좀 just do it. 그냥 해라고 좀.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도 그냥 해라고.
그러니까 그냥 해라. 좀 더 적나라하게 얘기할까요? 그냥 닥치는 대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다고 한다면, 또 뭔가 내가 고쳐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혹은 바로 잡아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주저하고 망설이지 말고 그냥 닥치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확 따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야 되겠죠.
열심히 안 해도 되니까 꾸준하게만 하면 무조건 성공해요, 여러분. 꾸준하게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꾸준하게 하는 거. 어?
진짜 가끔 말문을 막히게 하는 그런 질문들이 있어. 뭐라고 하나? 아, 그런 거 어떻게 그냥 해야지. 공부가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어딨어. 안 그래? 야, 안 졸리고 안 힘든 게 어딨냐. 일도 졸리고 힘들고 공부도 졸리고 힘들어. 게임도 계속 3박 4일 날 새고 해봐. 힘들어. 지가 재밌어 하는 것도 결국은 날 새고 잠 안 자고 계속 하다 보면 힘들어. 근데 공부는 하기 싫잖아. 당연히 하기 싫으니까 더 힘들고 더 졸리지. 그냥 하는 거야. 해야 되니까. 뭔가 동기부여가 안 되는 애들이 있어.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해요. 선생님, 전 동기부여가 안 돼요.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야. 그냥 해. 저 슬럼프가 왔어요. 어떻게 해요? 그냥 해. 슬럼프가 왔는데 깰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 그럼 그냥 하는 거야. 놀아? 놀면 더 슬럼프 와. 슬럼프 왔을 때 놀면 기분 좋아지니? 그 다음에 기분 좋아요? 정말 진짜 그지 같죠? 공부로 스트레스를 받고 공부로 슬럼프가 오면 공부해. 그게 그 시간 지나고 났을 때 네 인생에 후회가 제일 없는 거야. 나도 해봤지.
제발 생각하지 마세요. 어떤 방법이 더 나을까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하세요. 하면 된다가 아닙니다. 하면 된다가 아니고 그냥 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 상황에서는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머스트예요, 머스트. 해야 돼요. 자꾸 다른 핑계를 대면서 여기서 빠져나갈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방법을 몰라서 성적이 안 오른대. 말 같은 소리를 하세요. 정확하게 말하면 방법을 몰라서 성적이 안 오른 게 아니고요. 안 하니까 성적이 안 오르는 겁니다. 공부 간단합니다. 앉아서 하시면 돼요. 자꾸 핑계 대지 마세요.